Tell me pretty lies, look me in the face. Tell me that you love me, even if it's
오늘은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한, 진짜 newbie들을 위한 샷발인데 조금 할 줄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이렇게 움직이면서 쏘면 탄이 개발 3발이죠. 시프트 누르면서 움직이면서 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잡힙니다. 그래서 저는 가만히 멈춰서 쏘는 것보다 조금 움직이면서 쏠 때도 많아요. 근데 가만히 멈춰서 쏘는 게 확실히 탄이 모이죠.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쏘면 점점 위로 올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 잠깐만. 그래서 앉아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냐, 이게 A 멈춰서 쏴야 되니까 A를 누르면서 가다가 D를 누르거나 또 D를 누르면서 가다가 A를 누르면 이렇게 멈추게 되거든요, 순간적으로. 이걸 브레이킹이라 해요. 그렇게 근데 W를 누르고 이러면 멈추면 안 되니까 W를 최대한 안 쓰면서, W 최대한 안 쓰고 이런 여기 만약 여기에 있는 적을 잡고 싶다, 여기서 WA 이렇게 가면 그냥 죽는 거야. 죽으러 가는 거야. 여기서 그냥 Shift 누르든 안 누르든 A, D 이런 식으로 멈춰. 그리고 연습을 어떻게 하냐, 여기서 시작 누르고 A, D, A, D, A, D 하다가 순간적으로 멈춰. A, D, A, D, A, D 멈춰. A, D, A, D, A, D 멈춰. A, D, A, D, A, D 한 번씩 앉아. A, D, A, D, A, D 한 번씩 앉아 이렇게. 그리고 헤드라인도 딱 여기 머리죠. 이렇게 A, D, A, D 하다가, 잠깐만, 이거 내가 안 멈췄어. 하여튼 먼 거는 헤드치기 생각보다 어렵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반응이 늦어져, 헤드를 노리면. 제가 head shooter user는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게 너무 쉽다, 근데 실전에서는 안 된다, 그럼 이 사격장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이거 와서 이제 이거 살짝 실전이야. 이거는 어려움이니까 보호막도 딱 사주고, 그래서 이게 공짜고 이렇게 각 쪼개면서 가요. 계속 W 최대한 안 눌러. 이렇게 딱 AD, AD 순간적으로 이렇게 멈춰. 총 한번 갈아주고, 그리고 AD, AD 없지, 없지, 없지. 낚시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. 없지. 그럼 또 올라가요. 이렇게 여기 있지. 잡아. 방금 너무 반응 늦게 했고, 이런 식으로 잡고, 여기서 연습을 최대한 하다가 실전에서는 적이 이렇게 한 곳에 많지 않으니까 좀, 그리고 브리핑도 들으니까 좀 각을 펼치면서 가기가 좀 더 쉽겠죠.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자, 여기 가서 사고 싶은 거 사요. 바로 가. 이제 빠르게 이렇게 딱딱 딱딱 있을 것 같은데 없죠? 딱 딱 있을 것 같아. 없지, 없지. 계속 계속 이런 식으로. 야, 뭐야, 낚시야? 없었는데 다시. 자, 인간미, 인간미. 낚시였어. 얘네도 낚시할 줄 아네? 자, 좀 빠르게 가요. 각을 최대한 쪼개면서 조금씩 가는 거야. 시간이 없을 때 이러면 안 되는데 시간이 많을 때 이런 식으로 가면 순간적으로 멈춰 쏴요. 없지, 없지, 없지. 어?
이런 식으로. 애들이 좀 이번에 공짜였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실전에서 이게 마스터 되면 가까이 있는 거는 다 헤드 친다 생각하고 멀리 있는 거 이렇게 샷발로 녹여주면서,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멀리 있는 거는 이렇게 줌을 하고 쏘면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건 뭐 취향차, 밴달, 팬텀 취향차니까 이거는 개인 취향에 맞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또 유익한 영상이 있다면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